와,
멋있다.
좋군. 오, 맛있는데? 자, 와인처럼 생긴 포도 주스. 짠.
빠빠는 파인애플. 바짝오슈.
짠.
갈아서 주는 줄 알았어.
아, 나도 생과일이 아니었어. 그냥 포도 주스. 그냥 이게 뭐 분위기, 그냥 이 공원 앞에 분위기 값. 인터라켄에서 루체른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브리엔츠 호수를 지나고 있습니다.
파란색이 노랗게 저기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
그냥
환상이다.
그냥 이거 뭐야? 엄마 이거.
오, 너무 좋아. 계곡이야.
와, 이게 산으로 올라가는 기차가 지금.
맞아.
어.
아빠랑 함께 식당 칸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허.
짠.
자,
아, 정말 좋아.
아, 이 맛이야.
아니, 동네가 이렇게 다 동네마다 예뻐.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짠. 자, 루체른에 도착했습니다.
아허.
자, 일단 요 지하에 있는 햄버거 맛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면서 햄버거 집으로.
햄버거?
바로 있다. 바로 있어. 홀리카우 테이크아웃이다. 자, 스위스에서 그 맛있다는 홀리카우를 한번 왔습니다. 뭘로 먹어야 되려나? 일단은 저 기본으로 먹어야겠지. 일단 기본 하나, beef 하나 먹을까? 아, 그럼 beef랑 두 개.
네네네.
Big beef one, big cheese one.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ve it like a lover I can't refuse. I'm on the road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Thank you.
You always take me so high.
감사합니다.
You always make that.
바로 이거 또 먹어도 되겠대, 우리.
자, 이거 여기 가져가시오.
이것이 치즈.
치즈 좋아하면? 난 치즈 없는 거.
하네?
야, 아까 이거야. 난 이거.
치즈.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오.
맛있게 생겼네.
먹어보고만 못 따라와.
그렇긴 한데 고기가 맛있다.
맛있어요?
어제 거랑 비교 안 돼.
맥도날드랑은 수준이 다르지.
그렇죠.
오, 맛있는데? 아니, 패티가 진짜 맛있어.
두껍고. 그런데 촉촉해.
맛있어요.
일단 빵이 되게 겉에가 바삭하게 되게 잘 구워져 있어. 그리고 빵이 두꺼운데 퐁신퐁신해.
아, 맞아. 맞아.
여기다 야채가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지? 야채.
저기 보니까 추가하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나중에 그러면은
근데 이제 뭐가 막 많지 않은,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 필요한 것만 딱딱딱 있는 그런 맛.
짠. 짠.
최초 요 다리야? 이거?
그럴걸? 가장 오래된 다리야. 어. 요 위에 그림을 봐봐, 엄마. 여기 이제 역사 그 순서대로 이렇게.
아, 여기.
와. 와. 선두로.
어, 멋있어.
좋군.
저 경치.
어.
저 사막.
야, 야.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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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
방해물이 하나 있어.
우와, 우와, 우와. 똥 싸게, 똥 싸게.
오늘의 똥싸개 두 번 쌌어, 두 번.
한 번 쌌어.
귀신해.
한 번.
무슨?
차에서.
차에서 쌌잖아. 아까 또 쌌잖아.
어. 언제?
맥주 먹고.
뉴질랜드 이 퀸스타운 거기도 호숫가에 저렇게
배 지나간다.
저거 하는 사람 보통 한국 사람일 텐데. 손 흔드는 사람.
아니는 사람.
우리는 루체른 자기 얘기하는 줄 알았네. 웬일이야. 어제 왕 김밥 타서 그런가? 네, 아빠 귀를 판 소감을 한번 말해주신다면.
잠깐만, 나 지금 감성샷 찍고 있어.
아, 이런 거야? 아, 그래.
지금 양쪽에서 다 방해하고 있어. 지금 감성.
엄마는 저거 엄청 크게 들어.
나 지금 감성샷인데.
무슨 감성이야. 가족이랑 있는데.
엄마 마셔봐. 감성샷을 엄마 싹 마셔봐봐.
의식 안 하는 거 티나지?
아니, 완전 지금 의식 그 자체. 표정 뭐야?
너무 너무 써, 너무 써.
<laughs> 감성 실패.
아빠 있고.
미션.
응?
촬영을 좀 해주시고.
자, 드디어 우리는 베기스에 내려서 이제 리기산 입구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배에서 내립니다. 자, 우리가 타고 온 배를 잠시 찍겠습니다.
왜? 이거 나오게.
자, 우리 가족 사진을 잠시 찍습니다. 외기스 강을 배경으로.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와, 여기 동네가 동네 좋아.
갈아입어야 되나?
이 정도야? 나도 이거 위에 벗어야겠다.
그치? 이거 안 되겠어. 너무 더워.
저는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이러고 있어라.
체인지. 누나 먼저. 스위스 탈의녀.
자연스럽게 툭.
오케이.
오케이. 체인지. 너 탈의하는 거? 탈의남.
시원한데?
응. 허리에 툭.
투.
되었어.
됐어. 오. 몸이 한결 가벼워졌어.
오케이.
그 여름인데 여름이지 여기?
네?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따뜻해서 안 나서 훨씬 멀리
눈물이 가사를 모르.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밝아서.
<laughs> 안 괜찮았어. 뭐야 이거. 아빠 어디가?
사진 찍어. 엄마의 미션. 내가 봤을 때 엄마의 미션. 저 테라스에 사진을 찍어오라는 미션인 것 같아.
내 핸드폰 거기 있죠?
반팔 입어야 되는 날씨야. 아니, 햇살이 너무 따뜻하다 못해 그냥 더워.
그지?
진짜. 이 창틀 색깔도 너무 예쁘다, 그지?
이제 루체른 호수 내려서 주변 위게스 주택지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작은 골목길 같아 보이지만 아기자기하게 꽃들도 있고 나무도 있고 너무 멋있습니다. 깨끗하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제 잠시 잠시 말을 멈추고 풍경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큐! 골목길 있어.
이렇게 반짝반짝하냐? 그래. 잠깐만. 이렇게? 이거지. 자, 이제 루체른에 다시 배를 타고 루체른에 도착을 해서 빈사의 사자상을 보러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와.
빈사의 사자. 용병들이 가서 전쟁을 하고 거기서 이제 희생당한 용병들이 있잖아. 희생당한 군인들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사자로. <laughs> 자, 짠. 소리가.
가볍구만.
괜찮아?
가볍다.
퐁듀가 나왔습니다. 퐁듀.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리고 파스타. 퐁듀, 퐁찌리를 위한 파스타. 그리고 크림 수프. 자, 퐁듀에 첫 도전하는 이솔 분이 허니도 첫 도전?
내가 먹어볼까요?
허니. 나는 먹어봤지만 내 스타일이 전혀 아니어서 이걸로 빵 같은 거 찝어가지고
첫 시식.
내가 먹어볼게요.
찍어서 먹으면 되는 거야. 과연
퐁듀? 이게 퐁당에서 퐁듀.
아빠는 건질 수가 없어.
왜?
너무 깊이 것 같아.
어때? 맛있어? 진짜로?
어디? 퐁.
그래?
오늘 너무.
난 너무 맛있는데?
아빠는? 괜찮아?
그래, 고소해.
아니 내가 먹었던 데가 맛이 없었나? 내가 그럼 먹어보고 싶어지는데?
자, 엄마,
이거 한 입에 다 먹는 거야?
어.
다 먹어 그냥. 빵이라 부드러워.
우리가 치즈버거를 잘 먹다 보니까 이런 맛이 익숙한 거야.
자, 엄마 먹어보고.
응.
잘라 안 되면. 어때?
어떠시오, 장우아?
괜찮아.
괜찮아?
응.
아니, 저래.
아니 그러니까 뭐 괜찮은.
그냥 치즈 고소한데?
난 이번엔 감자.
치즈 엄청 늘어나. 일단.
감자도 맛있어.
감자도 이렇게 퐁당 하는 거야?
치즈를 안 좋아해.
난 치즈는 아니야.
아, 맛있어요. 안녕.
난 치즈는 아니야.
이제 먹어. 먹어, 아가.
잘 먹겠습니다.
그 유명한 스위스의 퐁듀를 이렇게 딱 먹습니다.
네. 네.
이 빵을 포크에 찍어서 퐁당 했다가 충분히 이렇게 바른 다음에
퐁당이래. 퐁듀가 퐁당이래.
이렇게 해서 한 입에 넣고 먹습니다.
어때요?
입안 가득 풍미가 아주 향긋하고 고소하고.
향긋하고 고소해? 맨날
향긋하고 고소한.
뭘 향긋하고 고소해?
아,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 된장찌개 냄새 비슷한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향긋하고 고소, 바삭하고 그건 안 했네.
빵도 아주 바삭하고
<laughs>
아주 맛있습니다.
알았어요.
네.
안녕 해줘 이제 안녕.
안녕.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 mind starts to imagine things that never happened. I start to believe that you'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as.
몽트뢰 왔습니다.
Baby, I'm just asking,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last one?
우리의 아름다운 밤을 위하여.
The last one. I've heard stories about exes calling up brides on their wedding day.